미얀마에서 카페, 식당 관련해서 사업하고 싶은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그 중에서 좀 어려운 부분이 뭐가 있냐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경쟁자로 이게 티 하우스 같은 게 있어요. 네, 보이시죠, 간판? 미얀마는 티 샵들이 많습니다. 근데 규모가 상당히 커요. 지금 아침에 제가 오전 9시 반에 왔는데 보시겠지만은 주차장도 엄청 넓고 주차가 가득 되어 있죠. 네, 우산도 쓰여주고 서비스 좋습니다. 네, 보시면은 벌써 이 시간부터 차량이 가득 찼습니다. 네, 한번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시겠지만 사람들이 엄청 많죠. 네, 인테리어도 나름 잘 돼 있고요. 네, 한번 안에 들어가 볼까요? 네, 메뉴를 받았습니다. 네, 아침 메뉴인 것 같은데 좀 간단하네요. 그렇죠? 보면은 가격이 저렴합니다. 1000짜, 2000짜, 3000짜, 4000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그 종류가 좀 일반적으로 커피샵에서 먹는 종류가 아니에요. 그래서 미얀마 사람들은 특히 아침에 이제 이런 데 많이 오는데 와서 커피값은 되게 싸요. 커피는 1000짜, 500짜, 비싸봐야 한 2000짜 정도짜리 커피를 마시고 이제 간단한 음료 외에 이제 식사를 하면서 이 비즈니스 얘기도 <laughs> 많이 하고 가족들끼리 또 모임도 많이 합니다. 저는 이제 아침을 먹고 나왔기 때문에 간단한 것만 하나 시켜보겠습니다. 저는 요거 프렌치 토스트 하나 시켜볼게요. 2700짜리요. 네, 한국 돈으로는 지금은 1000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여기는 지금 보니까 티 종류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 4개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다른 데보다 좀 비싸네요. 여기 위치가 좀 비싸서 좋은 데라서 가격이 다른 데보다는 조금 비싼 것 같습니다. 와, 여기는 안에 지금 전경입니다. 사람 엄청 많죠. 네. 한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카페랑은 좀 분위기가 다르죠. 그냥 특별히 칸막이도 없고 인테리어도 없고 그냥 여러 명이 앉을 수 있는 자리에 웅성웅성하고 그 다음에 미팅하기 좀 시끄럽긴 하지만은 저도 미얀마 처음 왔을 때 여기서 미팅을 많이 했어요. 네.
제가 주문한 음식이 <laughs> 나왔습니다. 사진하고는 좀 다른데, <laughs> 네, 저는 늘상 많이 먹던 거라 한번 또 먹어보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현재 미얀마에서 카페로 성공을 하려면 지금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린 비디오처럼 이런 미얀마에는 큰 티 샵, 그리고 도로에는 소규모로 그냥 커피를 믹스커피 아주 싸게 팔고 그냥 간단한 음식 파는 데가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데랑 차별화를 해야 돼요. 그 얘기는 뭐냐면 인테리어가 좀 깔끔하고 한국식 커피샵 그리고 빵 같은 거를 팔려면 일단 미얀마 현지 카페랑 그다음에 도로, 메인 도로 쪽이나 안에 도로들에서 싸게 파는 커피샵이 없는 곳, 그런 데가 들어가지 않는 곳에다가 식당을 차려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비즈니스 센터 안이나 아니면은 호텔 근처, 그러니까 비즈니스 하러 온 사람들이나 외국 관광객들이 쉽게 올 수 있는데, 아니면은 이제 미얀마에서도 좀 상류층이 주로 거주를 하는데, 왜냐면 미얀마도 상류층이 해외에서 이제 유학을 한다든지 해외에서 사업을 하는 분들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이제 해외에서 경험을 일단 했던 커피숍들은 이질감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자리를 되게 잘 잡으셔야 되세요. 그러니까 특성화 있게 그런 곳에다가 해야지 되고, 만약에 이렇게 미얀마 대형 미얀마식 커피숍 근처에다가 그냥 현대식 한국 커피숍을 차리면 거기에 갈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국 사람들이 미얀마 사람하고 미팅을 한다 그러면 미얀마 사람이 글로 안 가요. 오히려 이제 이런 데서 미팅을 하자 그러죠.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여기가 이제 훨씬 편하고 또 가격도 그 사람들이 좋고 일단 먹기도 편하기 때문에 일로 오고, 외국 사람들이나 글로 가는데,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외국 사람들이 갈 곳에다가 그럼 차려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또 조언을 드리자면 메뉴가 상당히 중요한데, 메뉴가 반드시 외국인만 타겟이라면 상관없어요. 외국인에 맞게 글로벌한 메뉴를 짜면 되는데, 사실은 현지 시장이 더 마켓이 크기 때문에 현지의 중상층, 상류층이 와도 먹을 수 있는 현지 메뉴도 포함해서 짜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그게 이제 음식뿐만 그런 게 아니고 티나 커피나 아니면 다른 음료수들도 현지인들이 입에 맞게 메뉴가 좀 있어야 되세요. 그래야지 현저히 매출이 더 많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인테리어도 상당히 중요한데 인테리어를 짤 때 난잡하게 하시면 안 되고 딱 포커스를 두셔야 되세요. 그것도 위치에 따라 중요한데 비즈니스 센터나 아니면은 고급 콘도 호텔 인근에 들어갈 거면 당연히 그거에 맞게 뭐 글로벌한 이렇게 디자인이 예쁜 그리고 모던한 스타일로 뭐 딱 들어가면 되는데, 왜냐면 여기도 이제 커피빈이나 탐앤탐스 그리고 이제 뭐 조지 등 몇 개 뭐 이제 글로벌 눈에 맞는 커피숍들이 들어왔는데 거기는 인테리어가 이제 뭐 글로벌에 맞게 들어왔거든요. 장사도 괜찮습니다. 사람도 꽤 많고요. 하지만은 만약에 그런 데가 아니고 중상층 아니면 이제 젊은 애들이 좀 돈을 써도 되는 뭐 커피숍을 만든다 그러면은 인테리어를 당연히 요즘 추세가 뭡니까? 인스타죠. 그리고 뭐 자기를 이렇게 나타내는 거, 사진 많이 찍는 거. 그래서 그런 데는 젊은 애들이 사진 찍기 좋은 디자인을 하셔야 돼요. 인테리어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디자인이 다르게 가셔야 되세요. 근데 제가 여기서 실패 사례를 보면 한국 분들이나 아니 외국 분들이 커피숍을 어떻게 하냐, 위치 선정이 일단 잘못됐습니다. <laughs> 위치가 여기는 미얀마 같은 경우는 오토바이가 없어요. 베트남과 다르게. 그래서 버스 노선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젊은 애들이 버스를 타고 다녀요. 자동차가 있는 게 아니에요. 버스도 오기 힘든데 안쪽 골목에다가 인테리어도 잘 해놨어요. 돈을 많이 들여서. 젊은 애들 오지 않습니다. 네. 한 번만 와서 사진 찍고 가지 초기 2, 3개월만 붐벼요. 그 다음에는 절대 매출이 확 떨어집니다. 사진 찍고 가면 끝입니다. 네. 위치 선정이 중요하고, 또 하나는 인테리어가 규모를 작게 하면은 사진 몇 번 찍으면 더 이상 찍을 게 없어요. 그래서 위치 좋은 데다가 버스 오기 편한데 하면서 안에 인테리어를 좀 규모 있게 해가지고 한두 번이 아니고 여러 번 와도 사진을 계속 여러 차례 많이 다양한 사진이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게 또 중요하세요. 그리고 인테리어도 제 생각에는 뭐 자주 바꿀 필요는 없는데 한 6개월이나 1년에 한 번씩 메인 인테리어만 조금씩 바꿔주고 페이스북이나 인스타 쪽에다가 이렇게 바뀐 거를 광고를 하면 계속 선순환적으로 온 사람들이 또 오고 또 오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가격대예요. 가격이 아주 상당히 중요한데요. 그 위치에 따라서, 그 다음에 타겟에 따라서, 인테리어 투자 정도에 따라서 가격을 잘 선정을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그 가격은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기 좀 어렵지만은 음식값하고 음료값, 그 다음에 기타 들어가는 여러 가지 비용들을 잘 고려를 해가지고 현지 시장 마켓에 맞게 가격을 적절하게 해야 됩니다. 네, 가격이 뭐 터무니없게 비싸거나 뭐 젊은 애들이나 여기 사람 또 왔을 때 어이구 여기는 너무 비싸다라는 마음이 딱 들면 그 다음부터는 오기 힘들어요. 왜냐면은 이미 여기도 네, 뭐 말씀드렸다시피 다양한 커피숍이 이미 오픈을 했고 미얀마 현지 커피숍은 가격이 싸기 때문에 네, 본인이 그것은 네, 타겟에 맞게, 마켓에 맞게 가격대를 잘 정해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커피숍을 하나 열어서 성공하겠다는 게 아니고 한국에 뭐 그런 사람 별로 없잖아요. 네, 미얀마에 만약에 커피숍을 한다면은 최소 자기가 뭐 10개, 20개, 30개 네, 체인점을 열어가지고 수익이 된다는 계산을 해서 가격대를 다 선정하셔야 되죠. 하나만 열어서 거기서 뭐 인테리어 다 뽑기 위해서 가격을 비싸게 하면 절대로 안 되시고요. 향후 체인점을 30개 정도 내겠다는 걸 계산을 해서 네, 순익을 잘 고려하셔가지고 가격대를 잘 선정을 하셔야 됩니다.